관리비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. 관리비는 정말 관리가 잘 되어야 받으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. 어, 그렇다 보니 물량 수행 점수도 안 되고 배차 거절률도 점수가 되지 않아서 관리비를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직원은 채용을 했는데 수익이 나지 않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. 관리비를 받으실 수 있다면 그 부분을 충당을 하고 충분히 나의 수익으로 가지고 가실 수 있지만 칠백오십 콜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관리비를 사백 원을 받으신다고 하면 일주일에 삼십만 원의 수익을 받으시는 거예요. 그 삼십만 원의 수익에서 기사들의 고용보험과 산재보험 이런 비용들을 감하게 되면 크게 매력적이지 않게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어떤 협력사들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. 왜냐하면 협력사들마다 물론 비용이 발생할 수 있지만 발생되는 비용의 일부분을 우리 협력사 관리자분들한테 해당되는 수수료로 지급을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도 부담을 하셔야 되는 비용들이 있다 보니 그런 비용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한 방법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콜 수수료라고 얘기를 하는 기사들한테 콜 수행을 할 때 일정 부분의 수익을 관리자로서 받아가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좀 융통성 있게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관리자들은 자원봉사자가 아닙니다. 그러다 보니 내가 마이너스가 되는 수익 구조를 계속 안고 갈 수는 없겠죠. 기사분들한테 일정 부분의 콜 수수료를 받는 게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기사분들한테는 해당되는 콜 수수료를 받아서 나만 그냥 in my pocket을 하게 되면 기사분들은 만족도가 없겠죠. 콜 수수료를 받은 이후에 관리비를 받게 되면 그 콜 수수료를 받았던 부분의 일정 부분을 다시 또 기사분들한테 환급을 해주는, 서로서로 윈윈하는 그런 정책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